귀 뒤에 있는 얼굴에 림프 이란 그 세균들을 균이 아니라 뭐지 노폐물을 배출하는 곳이요. 귀 뒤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다 림프를 모두 배출한 게 귀에 모여서 내려가서 쇄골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흉쇄 유돌근 이게 살지 않으면요, 항상 부종이 생겨요. 얼굴부터 두피부터 시작해 얼굴, 목요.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점점 두리뭉실한 얼굴이 되고요. 턱선도 없어지고 목선도 없어지는 붓기 때문에, 다 붓기는 아니지만요, 붓기가 살이 된다는 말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에 따뜻한 물 넣었거든요. 처음에 할 때는 많이 아파요. 근육이 이렇게 우리가 스트레칭을 웨이트 트레이닝 하면 아프듯이 많이 통증이, 이 자극을 주면 통증이 있거든요. 원래 변형된 근육 자체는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두꺼운 걸요. 500ml 페트병으로 마사지를 하면요, 통증이 조금 덜 수 있고요. 따뜻하면, 생으로 문지르면 통증이 심해서 따뜻한 물을 넣고, 여기는 1분, 여기는 그냥 전기포트나 냄비에 물을 데워서 요 정도 넣으면요, 넣어서 하면 되거든요. 온도는 사람마다 달라서 자기한테 맞는 온도를 하면 돼요. 처음에 뜨거울 때는 두피를 하고요. 손이 뜨거우면 장갑을 끼시면 되고요. 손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돌아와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대고 이렇게 딱 대고 문질문질 하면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안 그러면 원처럼 동글동글 이렇게 최대한 텐션을 준 다음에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누르면 두 번의 스트레칭이 있기 때문에, 저도 요즘 안 해서 통증이 심해요. 주름이 생긴다는 것은 이 경추 부분이 경추 뼈와 뼈가 가까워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주름이 있으면 안 돼요. 주름이 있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목이 짧아졌다는 얘기고 키도 줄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텐션을 걸어준 다음에 병으로 이렇게 해주면 봐요. 여기 최고로 주름 많이 생긴 이 부분이 여기가 늘어나면 아마 그 코골이들도 거북목이 사라지면 코 고는 것도 훨씬 줄어들 거예요. 아래를 당긴 다음에 한 번 더 병으로 이렇게 해주면 이중턱도 없어지고요. 이중턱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 부분에 여기 마리오네트 라인도 없어지고요. 주름, 목주름도 개선돼요. 피부 좋아지는 거는 그래 되면 모세혈관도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영양 공급도 잘 되고요. 림프계도 노폐물 다 빼고요. 그러면 당연히 건강도 좋아지겠죠. 여기 얼굴, 목, 상위 건강은 목이 책임지고 있는 거예요.